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익산과 군산 백칠십삼 개 투표소에서 일제히 진행됐습니다. 유권자들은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인물을 뽑아야 한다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개표는 밤 여덟 시부터 본격 진행돼 당선자 윤곽은 밤 열한 시쯤부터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치열한 공방을 벌이며 막을 내린 군산시장 선거는 역대 선거 가운데 가장 혼탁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강임준 낙약 후보는 선거 기간 내내 금품 수수와 시민태양광 발전 추진과 관련한 위법성 여부를 놓고 고소 고발전을 벌였습니다. 군산경제 활성화 방안 마련 공론화를 기대했던 유권자들에게 커다란 실망을 안겨줬습니다. 네 명이 맞붙어 경쟁을 벌인 익산시장 선거는 아파트 고분양가와 인구 감소 대책 등이 최대 선거 쟁점이었습니다. 또한 하수처리장 위수탁 추진 특혜 의혹과 일부 후보의 불참으로 인한 케이씨엔 금강방송 토론회 무산을 놓고도 큰 논란을 빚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권자 선택이 누구에게 향할지 주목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일일 수요일 케이씨엔 종합뉴스입니다. 오늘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진행됐습니다. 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투표장에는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유권자들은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인물을 뽑아야 한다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투표 현장을 이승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군산 교육문화회관에 마련된 조촌동 제일 투표소. 투표장을 찾는 유권자들이 이어졌습니다. 가족과의 나들이를 나가기 전 투표를 했다는 유권자는 아이들에게도 국민의 권리가 먼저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차에서 애들이 캠핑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투표를 하고 와야 갈 수 있다고 이제 투표의 중요성을 알려줬더니 알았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사업을 하고 있다는 유권자는 고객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처럼 주민들을 위해 희생하는 후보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고객한테 이 목표가 충성 고객한테 희생하라는 그게 내 사명이나 좌우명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어떤 후보가 당선이든 시민한테 충성하고 시민한테 희생하는 그 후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광여중에 설치된 익산 모현동 제삼 투표소에는 청년부터 노인 유권자까지 투표소로 발길을 향했습니다. 유권자들은 후보자의 정당에 상관없이 지역 발전에 힘을 쏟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시민을 위해서 열성적으로 맨발로 뛰는 사람들이 좋지. 그냥 뭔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은 거지 뭐. 다른 거 뭐 있어요 우리가?
여야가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대선 지나고 나서 그만큼 이제 국민들의 생각도 많이 달라졌고 뭐 정당 따라서 무조건 투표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당선되시는 분들이 그거 국민들의 생각을 잘 반영을 해가지고.
일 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군산과 익산 지역 백칠십이 개 투표소에서 지방선거 일반 유권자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이후 코로나십구 격리자들의 투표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지난 대선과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격리자 투표가 늦게 진행되고 군산 도서지역 투표함이 도착하는 시간을 고려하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이후부터 본격적인 개표 작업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당선자 윤곽은 밤 열한 시부터 드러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으로 사 년을 책임질 지역 일꾼을 뽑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케이씨엔 금강방송에서는 지방선거 개표 현황을 잠시 후 밤 아홉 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케이씨엔 이승원입니다.
익산과 군산의 육 일 지방선거 투표율이 저조합니다. 전북 평균인 사십칠 점 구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고 사 년 전 지방선거보다도 낮습니다. 유권자들을 끌어들일 만한 선거 흥행 요소가 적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과 군산의 육 일 지방선거 투표율이 저조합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에 마감된 일반 유권자 투표율은 익산 사십사 점 일 퍼센트, 군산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익산은 전체 유권자 이십삼만 구천칠십칠 명 가운데 십만 오천사백오십팔 명이 참여하는 데 그쳤습니다. 군산도 전체 유권자 이십이만 사천구백이십육 명 가운데 팔만 사천구백오십육 명만이 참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투표자가 적어 전체 투표율 변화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전망입니다. 익산과 군산은 지난 사 년 전에 치러진 제칠 회 지방선거에서 각각 육십이 점 사 퍼센트와 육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당시와 비교해 평균 이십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처럼 투표율이 저조한 것은 무투표 당선자 양산으로 경쟁 구도가 형성되지 못해 유권자의 선택권이 좁아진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또 후보 간 고발이 난무하는 등 정책 선거가 실종됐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도내 전체 투표율은 사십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투표일인 오늘 군산에서 크고 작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조촌동 제오 투표구에서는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투표 사무원이 투표용지를 배부하던 중 비례대표 시의원 투표용지 한 장이 부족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선관위는 한 명의 선거인에게 용지 두 장이 배부돼 투표함에 들어간 것인지 확인 중입니다. 또 앞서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쯤에는 조촌동 같은 투표소에서 한 선거인이 기표를 한 뒤 시의원 투표용지를 해당 투표함이 아닌 다른 투표함에 넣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군산시정을 이끌어갈 적임자를 놓고 네 명의 후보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강임준 나기학 후보는 선거 기간 내내 시민 태양광과 도덕성 문제를 놓고 공방을 벌였는데요. 군산시장 선거는 금권 선거 의혹과 고소 고발전이 잇따르면서 정책 선거는 실종됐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네 명의 후보가 경합을 벌인 군산시장 선거. 인구 감소와 경제 위기에 대한 해법보다는 폭로성과 잇단 고발로 얼룩졌습니다. 강임준 후보는 나기학 후보가 엘이디 교체 사업과 관련해 시민들에게 보낸 대량의 문자 내용은 허위사실 유포라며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시장 직무 중 불교계 인사들과 가진 오찬 간담회를 선거법 위반이라는 나 후보의 주장에 대해서도 강 후보는 경찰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최소한의 확인 절차조차 거치지 않채, 않은 채 책임 있는 시장 후보들이 기자회견까지 열어 황당한 주장을 하는 것은 선거를 끝까지 혼탁으로 몰아가겠다는 의도라고 밝힙니다.
도의원 경선 탈락 후 경선 과정의 불공정성을 제기하며 군산시장 선거에 출마한 무소속 나기학 후보는 시민 태양광 사업을 문제 삼았습니다. 먼저 케이씨엔 금강방송 토론회에서 태양광 사업은 준공에 앞서 군산시가 출자해 설립한 시민발전 주식회사의 전문성 부족을 따졌습니다.
군산 시민발전 주식회사나 구성원들을 보면 구성원들이 전문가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또 펀드를 해서 펀드 모집을 하고 금융을 운용을 하려면 금융 전문가가 그 조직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현재 그 군산 그 태양광 새만금 그 우리 군산 태양광 발전과 관련해서는 이런 전문 전문 분야를 했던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나기학 후보는 법정 토론회에서 새만금 태양광 부지의 제강 슬래그 사용과 관련 새만금 개발청에서 절차를 거쳤다는 강 후보의 답변은 허위라며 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불거진 금품 수수 의혹도 쟁점이 됐습니다. 김종식 의원은 당내 경선을 앞두고 강 후보 측으로부터 돈봉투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자수했고, 이에 대해 강 후보는 절대 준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잠깐 보자고 뭐 자기 옆에 방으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그 소파에 앉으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소파에 앉았는데 앉았는데 어이 아까 그 봉투 가지고 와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오는 모습 보고 그 옆 방으로 들어가는 걸 제가 목격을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연되니까 좀 그렇잖아요. 그러더니 예, 나오려고 그랬지. 그 순간 강 시장이 들어왔어요. 저 있는 곳으로 방에.
그 냅두시 오더만 이렇게 백봉투에다 들은 봉투를 하나 주더라고. 아, 식사도 하고, 어, 이런 거 갖고 쓰라고.
예비 후보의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오늘 아침 전북경찰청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직접 고소했습니다. 김종식 예비후보가 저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하니 접수 여부를 확인한 후 무고죄도 추가 고소할 계획입니다.
또한 민주당 당내 경선에서 주소지 옮기기와 일부 특정 후보 찍어내기가 불거지는 등 잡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당내 경선에 탈락한 일부 도의원, 시의원 후보들은 반강임준 세력을 구축하며 반발하고 나서 선거가 끝난 이후에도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과연 민주당다운 민주당인가 의문이 됩니다. 중앙 정치부터 현재 군산 지역에서 벌어진 이번 공천 만행, 자기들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모든 의원들은 배제하고 배제하려고 전략공천이라는 것을 주어서.
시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들의 전과 기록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시장 후보 네 명 모두가 전과 기록이 있고 합산 전과가 이십 범으로 전국 최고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줬다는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일단 터트리고 보자는 폭로성 발언들이 잇따라 나오면서 군산경제 활성화 방안을 찾기 위한 공론화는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정책 대결은 없고 네거티브만 무성했던 군산시장 선거. 정치 불신만 키우면서 시민들의 피로감은 커지고 역대 최악의 선거판으로 전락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익산시정을 이끌어갈 적임자를 놓고 네 명의 후보자들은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익산시장 선거는 아파트 고분양가와 인구 감소 책임론과 대책 등이 최대 선거 쟁점이었는데요. 익산시장 후보들은 제각기 다른 해결책을 내놓으며 유권자들의 선택을 기다렸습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일부 아파트 분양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에 천만 원을 넘기며 고분양가 논란이 일고 있는 익산. 인근 전주와 군산의 평균 분양가와 비교되면서 시민청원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면서 익산시장 선거의 주요 쟁점이 된 주거안정대책. 네 명의 익산시장 후보들은 서로 다른 주거안정대책을 내놨습니다. 정헌율 민주당 후보는 고분양가의 경우 특정 아파트에 국한된 현상이라 일축하고 주거 안정과 집값 안정을 위해 만경강 수변도시 등을 통한 아파트 공급 물량 확대를 내세웠습니다.
해결책은 아파트 공급량을 늘리는 수밖에 없다. 이만 이천 세대를, 세대를 계획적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임석삼 국민의힘 후보는 땅값과 인건비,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을 고려하면 아파트 분양가 상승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분양가 안정화를 위해 기존 아파트에 대한 재개발 활성화를 적극 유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금 낙후되어 있는 익산 그 역세권 있잖아요. 거기는 예, 주민자치제도로 본인들이 재개발위원회를 구성해서 어, 아파트를 짐으로써 또 저렴한 분양으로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박경철 무소속 후보는 공급 확대보다는 신규 아파트 공급을 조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주택시장이 지금 그 대도시의 이런 실패한 사례를 보더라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공원 일몰제, 뭐, 어, 공원을 갖다가 파괴하면서까지 이걸 강행하는 것은 대단히 발상 자체가 잘못됐다. 그래서 이제는 이걸 수습을 하고, 어, 앞으로 단계에 대해서, 어, 새로운 이제 시장이
임영택 무소속 후보는 인구는 줄고 있는데 익산시는 아파트 공급만 늘리고 있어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은 재검토가 필요하고 대신 택지 개발을 통한 공공분양 확대가 절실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공공분양 택지 개발을 통해서 아파트 분양가를 천만 원 이하로 공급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익산의 고질적인 문제인 인구 감소 문제도 선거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 각 후보들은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서도 서로 다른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정헌율 후보는 구도심을 청년 창업 중심지로 만들어 인구 유입 효과를 거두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제일 호 청년시청에 이어 창업 벤처산업 밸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저희들이 구도심을 중심으로 창업 밸리를 지금 창업 벤처 창업 밸리를 만듭니다. 중앙동 일대 청년들 창업을 수 있는 창업 타운을 만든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부담 없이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다 조성을 해놓겠다. 이게 저희들 이제 계획입니다.
임석삼 후보는 관광산업과 식품산업이 활성화되면 인구 증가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를 위해 제이의 에버랜드를 금강변에 유치하고 국가식품 클러스터 확장을 내세웠습니다.
제 이 선거의 테마가 떠나가는 익산에서 돌아오는 익산입니다. 그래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요. 집권 여당 후보로서 빠르게 제대로 진행되도록 제가 하겠다는 거고요.
박경철 후보는 익산이 지닌 장점을 적극 활용해 인구 유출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후보는 원광대 캠퍼스 특성화 개발을 통해 학생 유입을 통한 인구 증대 효과를 이끌어내겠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익산은 굉장히 급속도로 인구가 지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익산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 원광대학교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 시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경제적 효과를 누린 게 사실이고, 우선은 이 방향에 중점을 맞춘다면.
임영택 후보는 청년 인구 유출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지역 기업에서 근무하는 청년 근로자들이 적어도 급여 차이 때문에 고향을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익산시 차원에서 임금 지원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십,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유출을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청년들에게 익산시 예산 재설계를 통해서 일하는 청년 이십, 삼십 대 전체에게 월 삼십팔만 원씩 지원하겠다, 이런 정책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쟁점을 두고 막판까지 불꽃 튀는 경쟁을 벌여온 네 명의 후보. 사 년 동안 익산 시민을 위해 일하게 될 일꾼은 누가 될 것인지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윤현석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세 명이 추가로 도선관위에 고발됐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가 조작됐다는 허위 사실이 담긴 현수막을 전주와 김제 지역 도로변에 게첨한 A씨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또 남원에 설치된 정치 현수막을 훼손한 B씨와 사전 신고를 하지 않은 채 선거운동 문자메시지를 열 차례에 걸쳐 발송한 C씨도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군산해양경찰서가 오늘 지방선거 투표가 끝난 뒤 어청도와 개야도 등 일곱 개 섬 지역에 투표함 이송을 지원합니다. 군산해경은 경비함을 동원해 투표함을 육지로 수송하거나 투표함을 옮기는 행정선과 민간선박을 보호할 계획입니다. 군산해경은 기상 악화 등으로 투표함의 해상 수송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헬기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여름철 성수기를 앞두고 군산공항 항공권 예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운항 허가 권한을 가진 국토교통부가 칠, 팔월 제주 노선을 아직까지 인가하지 않아 성수기 항공권 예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사들은 성수기 여행객들을 인근 청주나 광주공항으로 뺏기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현재 군산공항을 운항하는 두 항공사의 경우 제주공항 활주로 이용 권한을 임시로 부여받은 탓에 검토 기간이 변동될 수 있고 조만간 인가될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군장산단 인입철도 공사 민원 가운데 팔십팔 퍼센트가 해결됐거나 진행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의회 특별위원회는 인입철도 공사와 관련한 민원 여든네 건 가운데 일흔네 건이 해결됐다는 활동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일흔네 건 가운데 예순다섯 건은 민원이 해결됐고 아홉 건은 진행 중이며 세 건은 추가 보완이 이뤄졌습니다. 특위 활동 결과 보고서는 유월에 열릴 제이백사십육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 의결을 거쳐 관계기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작성한 여행자에게는 기념품과 오십만 원 상당의 국민관광상품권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도내 광공업 생산과 대형 소매점 판매가 모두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 전주사무소가 발표한 사월 도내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광공업 생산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삼 점 일 퍼센트, 전달보다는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 자동차와 화학제품, 일 차 금속 등의 생산도 줄었습니다. 대형 소매점 판매 지수는 칠십구 점 구로 음식료품과 화장품 등의 판매가 부진했던 영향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제오십일 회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전북 선수단이 칠십여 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전북 선수단은 금메달 스물한 개와 은메달 열여덟 개, 동메달 서른여섯 개 등 모두 일흔다섯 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선수단은 특히 검도에서 삼십사 년 만에 우승하는 쾌거를 이뤘고 수영과 태권도, 축구 등 종목에서 메달을 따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내일 군산은 십육 도에서 시작해 낮에는 이십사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십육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